정신이 없네. 무엇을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. 궁궐 2레벨. 명망이 올라가고요. 주공 경험치. 주공 경험치가 있어요. 이건 좀 궁금하네. 레벨 3. 레벨이 올라가면은, 보상으로 그 말을 줍니다. 명성은 뭘까요? 명예. 챕터 여정. 뭐 업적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생애 여정. <coughs> 명예 포인트는 명예로 전환됩니다. 명예 상점에서 아이템 구매 가능합니다. 명예 혜택. 명예 체험 카드 장수. 체험은 선 넘지 않나. 그냥 주면 줄 것이지. 체험을 하게 한다? 네. 해줘. 오케이. 간다잉. 뽑기 가본다잉. 일단 선물이 하나 왔어요. 500원 받았네요. 가볼까요? 잠깐만. 요거부터 좀 볼게요. 중원충록. 또 뭐 있어? 세력치 올리면은 백부장, 창, 뭐 이런 거 주네요. 퀘스트가 되게 많은데, 난 되게 마음에 든다. 200 뽑기, 뭐야? 사방에 적을 물리쳐라 뽑기 200회 무료 증정? 출석 이벤트. 모임? 일단 황충을 7일차에 주고, 여희구나.
저를 얕보지 마세요.
4주차에는 여희를 줍니다. 근데 왜 뽑기 200회 줘? 출석 이벤트 90 뽑기는 뭔 말임?
여자라고 무시하면 다쳐.
2일차에는 손상향을 주네요. 이게 뭔 의미일까? 7일마다 또 이것도 주네. 5성 또 주네. 잠깐만. 2%로 적혀있는데 이거. 4성이 나올 수도 있고 5성이 나올 수도 있는. 7일마다 5성이 뽑을 수 있다. 이런 거 공짜로 뽑을 수 있다 라는 것도 있고. 명장들의 세력 다툼 1위, 3위 이내 달성하면은 정식 오픈때, 이건 이제 클베 이벤트인데 나는 뭐 이제 늦었으니까 못하고. 자, 전공 요것도 이제 클베 이벤트네요. 클베 이벤트 5월 25일까지 하는 거라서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고, 일단 뭐 이런 이벤트도 하겠죠. 랭킹 이벤트 하고.
출석으로 준다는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주는지는 난 잘 모르겠네요. 일단 200 뽑기를 무료로 준다. 되게 혜자다 우리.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. 7일 선물. 퍼다 준다. 나중에. 백부장 창 얻었습니다. 아, 좋아. 고마워. 잠깐만, 초연령 겁나 많이 받았는데? 뽑기 안 해도 되겠는데? 아니, 돈 안 써도 되겠는데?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. 경험치 버프. 아, 이런 게 있네. 아, 레벨이 낮은 장수는 이제 좀 성장하기 힘들었잖아. 근데 이런 거니 좋네요. 폐업이 진행되면 나중에 이제 무장들을 공성병기로 키운다든지 아니면 2군, 3군으로 키울 때 이런 거 하면은 빠르게 레벨업이 되니까 좋은 거네. 뽑기 한번 해볼까요? 나 뽑기 겁나 많이 받았거든? 띠용.
구름이 달을 가리듯
변이. 뽑기가 좀 밋밋한 것 같아요.
감동의 호랑이가 천하의 뜻을 헤아릴 것이다.
곤견. 난 괜찮네. 근데 좀 밋밋해. 뽑기가 밋밋하다. 좀 더 날 두근거리게 만들어줬어야지. 오!
군주는 곤경에 빠진 시.
노식. 오!
구름이 달을 가리듯 아래.
왜 이렇게 잘 나와? 라고 할 뻔. 왜 이렇게 잘 나와라고 할 뻔. 초반 너무 운이 좋았네요. 외관이 있네요. 아, 이런 거 명패, 주공 외관, 스킨인데 이런 이 비주얼들이 조금 도트랄까? 조금 떨어져. 스타일이 좀 옛날 스타일이야. 그러니까 감성은 좋은데요. 이 도트 자체가 옛날 던파 도트 느낌? 이거 딱 전략판이랑 딱 비교해서 딱 봤을 때 그래픽 자체가 아무래도 도트나 이런 퀄리티가 좀 해상도라 그러죠. 해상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요게 좀 아쉽습니다, 저는. 그리고 뽑기가 조금 감성이 없다. 아, 성 모습은 전략판이랑 같은 건데. 그러니까 어떤 그런 느낌은 비슷하죠. 삼국지니까. 삼국지니까 다 비슷해요. 이건 다 천탐에서 출발했어요. 같은 아빠야. 아빠가 갖고 같이 이제 성장해가지고 나오는데 뺏길 거 뺏기고 하는 건데, 그런 거를 봤을 때 그냥 비교를 하자면은, 아, 그래도 이건 난 전략판 승. BGM 전략판 승. 그리고 뽑기 전략판 좀 밋밋하긴 한데 그거보다 더 밋밋해. 그냥 노란색으로만 떠갖고. 예.
아빠만 같아. 배다른 형제들. 아, 이 뽑기 할 때, 요즘 많잖아요. 그런 점이 있어서 3호는 좀 괜찮죠. 3호는 그 모델링을 직접 3D 모델링을 만들어가지고 했기 때문에 조금 투박하고 촌스러워 보이는 모델링이지만은 어떤 뽑기 할 때마다 막 스킨이 바뀌고 막 움직이고 막 하는데 얘는 그냥 노란색 이렇게 돌아서 노란색. 그래서 조금 이게 옛날 느낌이야, 옛날 느낌.
노력하며 돌파한다면 못 이룰 것은 없다.
아, 내 5성을 뽑으면은 프로필 이렇게 바꿀 수 있네요. 액자. 어? 채팅 배경, 도원결의. 1880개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30일짜리로. 아, 난 안 할 듯. 영구로 좀 팔아라. 아, 영구로 좀 줘야지, 이런 거를. 기간제로 팔면은, 선 넘는 거 아닌가. 오. 자. 아, 3호 솔직히 좀 그렇잖아. 나 할 말은 한다고. 3호는 좀, 예전부터 전 얘기했어. 좀 투박해. <laughs> 투박하고 촌스러운 게 있어요. 유저들 다 알아요. 예? 그래서 전략판 하던 사람들이 3호로 많이 못 갔어요. 그거는 할 말은 해야지. 아, 개사기 장수 먹고 저거는 비틱 삭가는. <laughs> 아, 그치. 나도 사실 3호 때 이거 비틱질을 좀 했습니다. 저는 손건으로 비틱질 했어요. 요거 손건 얻기가 힘들었거든요. 프로필 사진. 아무튼 요런 거는 괜찮네요. 느낌 좋네요. 프로필 사진 내가 뽑은 장수로 할 수 있다. 내가 좋아하는 장수 할 수 있잖아. 좀 수집욕을 좀 더 갖게 한다. 그런 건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러면은 과금을 한번 해볼까요?